안녕하세요. GW 노트 플러스 활동 화면의 링크를 클릭합니다. 에듀넷 통합 아이디로 이따와 디지털 교과서에 로그인합니다. 링크 클릭한 이따 플랫폼 클로즈 테스트 메인 화면에 들어옵니다. 상단에 빈칸 제목을 클릭하면 학습 활동 주제가 나타납니다. 아래쪽 이동 화살표를 클릭합니다. 학습활동 화면에는 두 개의 분할된 학습활동 화면이 나타납니다. 왼쪽 화면은 클로즈 테스트 학습 활동이 나타납니다. 오른쪽 화면은 디지털 교과서가 나타납니다. 즉, 한 화면에 두 가지 활동을 같이 병행할 수 있도록 구성한 활동 화면입니다. 먼저, 오른쪽 디지털 교과서 화면에서 해당 차시 학습을 확인합니다. 디지털 교과서로 지문을 듣고, 읽고, What 내용을 확인합니다. w h o a m I? w h a t t y p e of p e r s o n a m What is your color? Who am I? Personality 학생들이 스스로 학습 활동을 하도록 진행합니다. 수준별로 학습 활동의 진행이 다를 수 있습니다. 학생 스스로 개별 학습 활동을 진행합니다. Step 1. Which activities do you enjoy and which ones are you good at? I enjoy, I'm good at being free. 오른쪽 화면 클로즈 테스트 활동을 진행합니다. Get Started를 클릭합니다. 빈칸 단어를 완성합니다. 완성하지 못한 단어는 왼쪽 디지털 교과서 화면에서 다시 학습을 한 다음에 오른쪽 화면에서 클로즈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What o am I? What type of person am I? Do you have these questions? Here we have an interesting personality test for you. Orange, g o l blue, green의 유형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 빈칸 단어를 완성합니다. Step 3. What type of person are you? If you have more circles on the orange line, you are a wonderful energizer. You are witty and lively, and you work best. Tradition. Tradition. step 1 which activities do you enjoy and which ones are you good at i enjoy I'm 학생들이 클로즈 테스트가 완성하고 나면 다시 왼쪽 디지털 교과서 화면에서 내용을 재확인합니다 감사합니다